괜찮은 사람입니다. 박수 받는 사람으로 존중을 받고 싶어 합니다. 그 다음에는 그런 모든 것을 표현해서 내 자신을 이제 이만하면 됐다라고 할 정도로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이것을 자신의 자아실현이라고 하는데요. 그러한 형태로 사람의 욕구가 쫙 이렇게 층을, 5개 층을 이루고 살아가요. 마슬로운 사람이 분석을 했는데 대부분 이렇게 사람들이 살아갑니다. 사람들은 근데 이러한 욕구만을 가지고 그 사람을 평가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의 지식만을 가지고 평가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열심히 하는 의지만 가지고 평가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남의 가슴을 울리는 감정만으로 가지고 평가하기도 하기도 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사람들을 평가하는 속에서 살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한 사람이 하루에 5만 가지를 생각한다고 하는데, 한 사람이 5만 가지를 생각하니 그 상대방도 5만 가지를 생각할 거 아니에요. 우리는 예측이 불가능한, 대부분 예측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법과 도덕을 만들어서 이제 사회를 이루고 살아갑니다. 이렇게 타락한 인간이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다시 살아가게 될 수 있었음을 우리는 기본적으로 마음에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아멘.
그래야만 내가 말씀을 보았을 때 말씀에 대한 이해가 되고 사회에 대한 이해가 가고 내 자신에 대해서도 이해가 가요. 그렇지 않고 남들을 가지고 나를 평가하고 세상을 보고 나를 평가하고 세월을 가지고 나를 평가하면, 또 내 주관대로 평가하면은 번번이 내가 패하게 돼 있어요. 우리는 계속 그렇게 지금 속고 살아왔어요. 세상에 속고, 세월에 속고, 또 내 자신에게 속고, 그러면서 이 세상을 살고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인지를 모를 거야. 이 살기 좋은 세상에 무슨 헛소리하고 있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시간이 <laughs> 지나보면 말씀을 이해하다 보면 알게 됩니다.
아멘.
알 수 없는 것은 하나님 속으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면 알게 돼요. 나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 인생의 위치가 어디인지, 그거는 우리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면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 인생이 힘들어서 못 살아가요. 우리는 그러한 비교를 떠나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살 수 있어요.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마시고 말씀에 나를 비교하며 살아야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자리를 잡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찬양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행위계약이 아담과 하나님 사이에서 있었고 매우 엄한 약속이 있었죠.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죽음이다. 그러나 지키지 않았고 죄를 범했다. 그래서 죽을 수 있었으나 그 불평등한 계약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고 그를 믿는 자마다 살 길을 허락하신 겁니다. 그러한 생각을 기본적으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말씀을 볼 때 가지고 살아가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에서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